올해 들어 돈을 좀 모아봐야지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시죠? 혹시 선저축 후 지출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재테크책, 절약 관련 책을 많이 읽다 보면 친숙하게 나오는 단어랍니다. 그런데 과연 그 말이 맞을까요? 저도 그런 책에서 지출하기 전 강제저축을 먼저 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 따라한 적이 있었어요. 월급이 들어오면 일정 금액을 떼서 저축을 먼저 하고 나머지 돈으로 아껴 써야지 하고 생각했어요. 실제로 열심히 노력했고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신용카드 대금이 더욱 늘어났어요. 이제는 그 이유를 확실하게 알고 있답니다. 저는 집안의 돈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했던 거랍니다. 우리 집에서 쓰는 한 달 수입과 지출이 얼마인지, 어디에 얼마를 모으고 있는지, 자산과 부채는 얼마인지 이런 걸 파악하지 않고 무턱대고 저축 후 강제로 소비를 통제하려고 하니 정말 필요한 곳에는 돈을 쓰지 못했고 적금을 깰 수도 없고 그러니 신용카드 사용액만 점점 더 늘어났던 거예요. 다음 달에는 강제저축 금액과 신용카드 대금까지 내고 나면 쓸 수 있는 현금은 당연히 더욱 줄어들었고요. 그렇게 다시 신용카드 대금이 더 늘어나는 악순환을 겪게 되었답니다. 무턱대고 어림잡아 저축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해야지 라고 생각하는 건 언제 터질지 모를 소비 폭탄을 안고 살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저는 제대로 된 우리 집 돈 흐름 파악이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첫째, 돈을 왜 모으는지 가족들과 함께 돈 관리 목표를 정합니다. 저축액을 늘리려면 불필요한 소비를 함께 줄여야 하는데 이것은 가족 모두가 함께 노력해야 해요. 가족회의를 열어 아직 어린 아이라 할지라도 건강한 돈 이야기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둘째, 집안의 모든 재정 상태를 파악합니다. 현재 보유하고 있는 자산과 부채는 물론 다달이 나가는 통신비에 이르기까지 모든 수입과 지출 현황을 파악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최근 3개월간 지출 내역에 대한 금액을 확인해야 합니다. 그래서 새는 부분은 막고 줄일 부분은 확실히 줄여 나가야 합니다. 이제부터 지출 항목별 예산을 정해 사용하면서 가계부를 작성합니다. 가계부를 통해 예산 안에서 쓰는 습관을 기르게 되면 저축액을 조금씩 늘려나갈 수 있게 된답니다.
목표와 예산안이 설정되어 잘 돌아가는 구조 안에서는 절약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소비 절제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니 다시 과소비 상태로 돌아가는 절약 요요 현상이 나타나지 않게 도와줍니다. 이제부터 제대로 선저축 후 지출의 선순환 과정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랍니다. 무조건적인 선저축 후 지출이 아닌 집안의 돈 흐름 파악과 과도한 지출 통제, 가계부 작성이 바로 저축액을 늘리는 방법이랍니다. 다음번 영상부터는 우리 집 돈 흐름 파악하는 순서와 자세한 방법에 대해 차근차근 풀어나가려고 합니다. 오늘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